안녕하세요. 부천 괴안동 총 1개동, 총 12층, 총 29세대로 방 4개, 욕실 2개의 구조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LED 조명으로 효율이 좋아 전기세 절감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물형 층고로 층고를 높여 개방감이 좋고 주방과 거실 분리형으로 불필요한 공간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창 크고 채광 잘 들고 통풍 잘 됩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이며 내진 설계가 되어 있고 층간소음 방지제를 사용하였습니다. 학구는 부안초, 부천 동여중, 부천 동중, 고등학교까지 다양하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1호선 역곡역이 도보 10분 거리이며 재래시장, 병의원, 관공서, 영화관, 대형마트 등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